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셨나요? 요즘 들어 부쩍 계절이 더 빠르게 바뀌는 것 같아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햇볕이 따뜻해서 반팔을 꺼내 입었던 것 같은데 아침에 문을 열어보면 손끝이 따뜻함을 잃고 차가운 공기가 스며들어 와서 아, 이제 정말 겨울이구나 싶어지죠. 이렇게 날씨가 급하게 바뀌는 걸 느낄 때마다 문득 마음속으로 이런 질문이 떠오르곤 합니다. 계절도 이렇게 순식간에 바뀌는데 나의 시간은 얼마나 빠르게 흘러가고 있을까? 그 생각이 스치면 마음 한구석이 조용히 흔들려요. 어쩌면 이런 계절의 변화가 우리에게 잠깐 멈춰서서 뒤를 돌아보라고 알려주는 신호인지도 모르겠죠. 그래서인지 오늘은 이상하게 오랫동안 꺼내지 않았던 기억 하나, 마치 마음 깊숙한 서랍 안에 들어있는 나만의 작은 물건을 하나 꺼내보고 싶어졌어요. 혹시 도라에몽 기억하시나요? 어릴 때 TV 앞에 앉아 하루에 한 편씩 꼭 챙겨보던 그 애니메이션. 친구가 실수하고 또 좌절하고 그런 장면이 나오면 도라에몽은 항상 파란 주머니 속에서 상상도 안 되던 신비한 도구를 꺼내주곤 했죠. 어린 저는 그 장면을 볼 때마다 눈이 반짝였어요. 나도 저런 물건 하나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 작은 설렘이 하루의 피곤함을 다 잊게 해주던 시절이었어요. 그 많은 도구 중에서도 지금까지도 선명하게 기억나는 게 하나 있어요. 바로 보자기라는 시간여행 도구. 겉보기엔 아주 평범한 천 조각이지만 그걸 몸에 덮으면 과거든 미래든 내가 선택한 어느 시점으로 순간 이동할 수 있었던 신비한 도구였어요. 어린 시절의 나를 만나거나 아주 먼 미래의 나를 보러 가는 그 마법 같은 장면들. 조금은 설레고 조금은 무섭고 눈을 떼기 어려운 장면들이었어요. 만약 지금 도라에몽이 제 앞에 나타나 그 보자기를 건네준다면 저는 아마 망설임 없이 과거로 돌아갈 것 같아요. 요즘 따라 어린 시절에 제가 자주 떠오르거든요.
그때 저는 모든 게 처음이었어요. 작은 것 하나에도 놀라고 작은 성취에도 너무 행복해하던 시절. 누구와 비교하지도 않았고 내가 무엇을 잘해야 한다는 부담도 없었어요. 재밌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뛰어다니고 손에 잡히는 걸 열심히 만들고 몰입하고 웃고 또 웃던 그런 순수함의 계절이었어요. 특히 저는 가을을 참 좋아했어요. 하굣길에 떨어진 단풍잎을 밟을 때마다 바삭바삭 하던 그 소리. 어느새 사라져버린 그 시절만의 가벼운 행복이었죠. 학교에서는 체험학습도 갖고 미술 시간에는 단풍잎으로 수업도 했었어요. 스케치북 아래에 단풍잎을 넣고 위에 물감을 칠하면 잎맥 하나하나가 그대로 종이에 찍히던 그 순간. 너무 단순한 가정인데도 어린 마음엔 그게 마치 마법처럼 느껴졌어요. 살짝 색을 더 올리면 또 다른 색이 나타나고 문지르는 힘을 조금만 바꾸면 완전히 다른 느낌의 무늬가 생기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 작은 변화가 너무 신기해서 하루의 대부분을 그 작업에 쏟아붓기도 했어요. 그 시절에 저는 참 사소한 것에서도 반짝이는 기쁨을 잘 찾았어요. 하지만 지금의 저는 그때보다 훨씬 많은 걸 알고 있고 그만큼 몰랐던 고민들도 늘었고 어쩌면 순수함이라는 걸 어딘가에 두고 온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요즘 더욱더 그때의 내가 그리운 건지도 몰라요. 만약 정말 보자기를 쓰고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저는 어린 시절에 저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너는 지금처럼 가볍게 뛰어도 되고 충분히 쉬어도 되고 너의 속도로 살아도 괜찮아. 그리고 지금의 저와 어린 제가 마주 앉는다면 아마 서로를 한참 바라보다가 마지막에 조용히 한마디씩 건넬 것 같아요. 어린 나는 괜찮아, 너는 잘하고 있어 라고 말해줄 거고, 지금의 나는 지금의 너도 꽤 괜찮게 살고 있어 라고 답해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는 그 시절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떠올리고 싶어서 어릴 때 했던 단풍잎 스케치북 작업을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종이 위로 색이 스르륵 번지면서 잎의 모양이 천천히 드러날 때 잠시나마 그 마법 같은 감정이 되살아났어요. 몸이 따뜻해지는 건 아니지만 가슴 어딘가가 포근해지는 느낌이랄까요? 우리는 과거로 돌아갈 수도 없고 미래를 미리 볼 수도 없지만 그래도 마음속에 작은 보자기 하나쯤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묻고 싶어졌어요. 과거와 미래 중 하나를 고른다면 여러분은 어디로 가보고 싶으신가요? 어린 시절의 나를 만나러 갈까요? 아니면 앞으로의 나를 만나 조용히 한마디 위로를 건네고 싶으신가요? 어떤 선택이든 그 작은 상상이 지금의 우리에게 잠깐의 위로가 되어줄 거예요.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마워요. 여러분의 하루가 조금 더 따뜻해졌다면 저에게는 그걸로 충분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